아, 내가 새우 한번 먹어볼게. 와, 막 도망간다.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한번 봐봐. 살아가지고 막 진짜로 퍼덕거리고 막 이런다 지금. 너무 예쁘다. 한번 봐봐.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살아가지고 생생하니까 내가 엄청 맛있습니다. 맛있어서 한 마리 다 먹네. <laughs> 새우야, 내가 먹은 거 미안해. 잘 살아.
한번 먹어볼까요? 어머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이보세요. 살아있어요. 이야, 싱싱하다. 나 진짜 이건 처음 먹어봐요, 이런 거. 오, 우와, 푸덕거리는 거 봐봐. 한번 먹어볼게요. 아! 미안하다. 내가 너를. <laughs> 잠시 애도의 시간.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새우가 입안에서 팔딱팔딱팔딱
알아들었네.
쫄깃쫄깃쫄깃하면서 와, 진짜 맛있어요. 이번엔 닭새우 먹어볼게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벼슬 있죠, 벼슬. 닭 모양처럼 생겼죠? 그래서 이게 닭새우래요. 자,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닭새우입니다. 꼬꼬댁! 그래서 닭인가? 닭 모양처럼 생겼대. 뭐든지 닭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맛있는갑다. 이게 훨씬 더 쫄깃쫄깃해요. 와, 진짜 맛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얘들아, 친하게 지내자. 자, 내랑 제일 친하게 지내 1번 손 들어봐. 수염 들지 말고 너 좋았어. 자, 내하고 친하게 지내 1번 손 들어봐. 아무도 없어? 그럼 너희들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하자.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자, 손!
너. 그래. 너. 너. 한 마리만 하면 돼. 1번이 중요한 거야. 2등은 소용없어. 와, 크네. 이거 김장새우 이런 것만 봤지 이만큼 큰 건 처음 봤다. 와, 다리 봐라. 새우 다리가 이렇게 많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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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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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기다려. 너 다음 차례야. 너 그런데 왜 손 들었어? 솔직히 말해봐. 내가 좋단다. 미안, 새우야. 나도 네가 좋다. 사람이 새우를 좋아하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다. 이렇게 돼요. 새우가 사람을 좋아하면. 새우 미안. 그렇지만 오! 어이, 나도 진심으로 널 좋아하겠다. 할머니가 맛있다고 한 이유를 알겠다. 할머니 음식 맛있단 말 잘 안 하는데 정아 보고 아까 비키라 했는데 안 비킨 이유를 알겠네. 완전히 회 중에서 최고 고급 회를 먹는데 쫀득쫀득하면서 싱싱하면서 입에서 바다 냄새가 확 나면서, 와, 그냥 이거 그냥 임금님이 무슨 뭐 어디 수라상 받아가지고 진수성찬 먹는 그런 맛인데, 맞죠, 어머니? 정아 맞지?
진짜 맛있다.
<laughs> 아니, 새우한테는 좀 미안한데 새우한테 좀 안 미안하려면 새우깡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어쩔 수 없다. 너무 맛있다. 자, 얘들아, 내랑 놀 사람 손 들어봐. 너 그래. <laughs> 너 그렇게 날 좋아하면 아까 봤잖니. 우리 이뻐 죽겠다, 우리 새우. 이봐, 다리. 쓰담 쓰담 쓰담. <laughs>
진짜 먹어봐. 달고 맛있다니까.
새우가 달아요.
응.
진짜 쫄깃쫄깃하다.
희한하네. 쫄깃쫄깃하고 달아. 미안. 맛있다. 새우깡보다 천배 맛있다. <laughs> 아, 이게 머리가 이렇게 닭뼈살이 있네. 아, 이 닭뼈살이 있네. 처음 봤다. 와, 좀 생기기도 잘생기지 않았나?
이게 훨씬 맛있대.
이게 닭새우가 아까 맛있다 했잖아. 치킨은 뭐든 맛있어. 그럼 얼마나 맛있으면 치킨을 붙이겠노? 치킨새우. 자, 치킨새우. 치킨새우가 더 쫀득하네. 이 맛이 다르네. 독도꽃새우는 독도꽃새우대의 맛이 있고 치킨새우는 치킨새우 나름의 맛이 있는데 두 개를 비교하라면 치킨새우가 훨씬 낫네. 이게 생새우 먹는 영상을 많이 봤는데 저게 뭐가 맛있을까? 비릴까? 아우, 저거 오버리액션 아닌가? 이런 느낌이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구수하고 고소하고 안 먹어본 사람은 어떻게 평가하면 되냐면 자기가 이때까지 먹어본 회 중에서 10배 정도는 더 맛있다 생각하면 돼요. 어머니, 손든 녀석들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 말이야.
한번 드셔보십시오.
오빠.
<laughs> 아무 데서나 손 번쩍번쩍 들면 안 돼.
<laughs> 불쌍해서.
아이고, 맛있어.
진짜 입에서 막 살아있어.
응, 응. 살았어. 꼼짝꼼짝한다.
꼼짝꼼짝한다.
응, 응.
오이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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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포도 포도. 내가 이걸 먹어보니까 독도를 꼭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다.
맞지?
독도 사수, 독도를 지켜야 된다, 우리가.
독도를 지켜야 된다. 독도를 지킵시다.
이걸 계속 먹기 위해서는 독도를 지켜야 돼.
그럼 전 국민한테 한 번씩 먹여봐야 되겠다.
그래야 돼.
응.
오징어, 거북이, 새우, 명태, 독도새우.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우리 땅, 우리 땅.
자, 완성됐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와, 우리 마누라 실력 좋죠? 버터구이. 와, 우리 어머니 숯불구이.
야, 오늘 우리 생새우 가지고 막 파티를 한다.
응.
행복하다.
행복하다. <laughs>
<laughs> 어머니 한번 드셔보십시오. 버터구이가 노릿노릿하다.
요 끝에 딱 잡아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끝에 자꾸 드시면 되겠다. 끝에.
고래 딱 잡고 하나 쏙.
나도 한번 먹어볼까? 버터 건배.
아까 생그릇 살았는 걸 까먹어도 맛있었고 달고 맛있었는데 이제 버터구이 해놓은 게 더 맛있네.
이게 호텔 뷔페에서 나오는 것보다 더 맛있다.
더 맛있다.
향긋하고.
내가 봤을 때는 모든 해산물이나 무슨 요리는 재료가 중요하네.
맛있다. 응. 그러네.
아니다, 우리 마누라 잘해서 그런 거다.
자, 잘했다.
<laughs>
하나만 줘보세요. 와, 진짜 맛있다.
응.
꼬리 빨아물랍니까?
꼬리 말고.
<laughs> 꼬리 더 맛있다.
엄마, 머리 한번 쪽쪽 씹어 먹어봐봐.
머리를.
응.
응. 응.
머리를 빡빡 씹어 먹어봐봐.
예, 머리를 주는 게 아니고요. 머리 안에 있는 속살입니다.
응.
진짜 맛있다.
맛있다.
맛있지, 엄마?
응. 응.
이거는 껍데기를 벗겨놓으니까는 딱딱해졌잖아. 근데 요거는 속살이 보들보들하다.
응. 응.
머리 맛있네.
머리 진짜 맛있다.
응.
찌찌뽕.
그 다음에 자, 이제 우리가 한번 먹어볼까요?
어머니 구운 버터구이가 아닌 숯불구이.
숯불구이.
어머니 이거 드시기 힘들겠다.
응.
반 빨아 먹어봐봐.
껍데기 너무 맛있다.
아니, 빨아 먹어봐봐. 조금만.
맛있다.
맛있는 향이 나요?
응, 맛있다. 맛있어.
숯불 맛이 난다.
응.
숯불 맛이 나네.
숯불 맛이 나서 맛있다.
알 봐라, 알. 이봐. 와, 이런 거 잡으면 안 되는 거 아이가? 새우 알 입에만 있는 거.
우와.
새우 알 봐봐.
응.
무슨 알탕인 줄.
우와, 새우알 어딨다고.
이거 봐봐.
와.
아, 니 좀
아니, 한번 이거 먹어보자.
응.
아니, 먹어봐봐. 진짜 맛있다. 알.
새우알.
응.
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새우가 진짜 맛있네.
와, 진짜 맛있다. 응?
숯불구이가 더 맛있다.
영덕게 먹었는데 너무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영덕게 먹는 느낌 아이가?
되게 맛있네.
되게 맛있지? 오빠야, 그 많은 새우가 순삭당했다.
응? 맛있어가지고 뭐 <laughs> 처음에는 우리가 이걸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어 했는데 중간에 그 말이 사라졌다.
와.
구워 먹고 찢어 먹고 집 남기 불이 붙어 오록조록 밥조록 다 그것이 꼬꼬대.
<laughs> 꼬꼬대.
뭐 하도 있지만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사랑해.
사랑해.
바이.
바이.
조금만 더 들어줬으면 좋겠거든. 너 뒤를 약간만 더 높여줬으면 좋겠거든.
이거.
응.
엄마야.